너 아까 내가 사는 월세집 봤지? 그게 내 현실이야. 더 비참한 건 뭔 줄 알아? 더 나아질 희망이 없다는 거야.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이쪽으로 좀 나오시죠.
예.
아, 예, 남자분들만 오셨네요. 예, 반갑습니다.
장위동에서 치킨집 하는 사람입니다. 예.
치킨집 하시네요. 예.
영화를 보면서 그동안 제가 많이 속고 있었구나 깨달았어요.
예, 저는
확인 들어갑니다.
용의자를 쫓는 꽃돼지 맞은편 골목에 앵무새와 타조 30m 거리.
379A 삼거리에서 만납니다. 20m, 15m.
와이프 이뻐봤자 얼굴값밖에 더합니까? 아, 요즘 와이프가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시간이 많길래 혹시나 해가지고 미니홈피 해킹해서 들어가 봤더니 일촌 수백 명의 웬 놈들이랑 쪽지를 주고받고 난리더라고요. 아, 이거 뒷조사한 거라 말도 못하겠고 진짜.
에헤.
어휴, 꼬라지가 이게 뭐야.
됐다, 가자.
형, 여기 KBC 신PD님, 형수님 취재하고 싶으시대.
안녕하세요. 신철호 PD입니다. 고생 많으시죠? 일단 반가운 소식.
개냐? 아이, 매일 오시는 사장님이 말씀드려서. 아니야, 진짜로 오시면 했으니까.
다음에 또 걸리면 내 그냥 안 둬.
그거 그냥 둬.
뭐?
모르는 척 하라고. 그러다 괜히 진짜 총잡이 만나.
너는 그 포교란 놈이.
포교는 목숨이 두 개냐? 피할 건 피해야지.
존나 까우잡네. 누구야?
서 실장이라고 여기 메인 기사.
강남 타짜?
타짜라기보다는 그냥 씨발놈이지. 아, 저 새끼 언제 한번 화투로 밟아줘야 되는데 저거. 씨.
형.
응.
압류.
내 오늘만을 기다렸다.
이름하여 안구 정화의 날.
안구정화는 개뿔.
나와 이 돼지 같은 년아. 어? 두둥 두두둥.
뭐야?
깠습니다.
고맙다 친구야. 우린 평생 친구로 지내자. 아유.
자, 앉으시고. 우리 다혜가 전 소속사와 분쟁이 있었을 때 큰 도움을 줬고 우리 드라마 여형사에서 자문 역할로 또 도움을 주신 꼼짝마! 음료수나 강력 형사 서도철 형사님 박수! <laughs> 어떤 가구 디자이너가 가구를 다 만들어 놓고 손잡이를 하나 못 골라가지고 다 만든 시리즈가 못 나가요. 진짜 미친 새끼 아니냐. 야, 이 미친 새끼야. 우리가 1100년 전통의 영국 왕실 테이블 만드는 게 아니잖아. 알렉스 디자이너 김우진 선생님. 태기방. 왜? 뽕나무 숲에서 한판 벌이는 꿀 같은 사랑 이야기. 봉투 빌려놨지.
택시!
다 떠나버렸구만.
먹여주고 재워주니까 붙어 있었지. 폰도 끊긴 마당에 너 같으면 남 끊냐?
그래도 너는 생긴 거랑은 딴판으로 의리가 있어야.
그 의리는 무슨 갈 데가 없으니까 있는 것이지.
한혜주. 관내에서 전과가 있는 여자 2명이 죽었어. 범인 새끼 머리카락 하나 안 나와.
총각, 아니 내가 뭘 봤다고 하기도 뭐하고 안 봤다고 하기도 뭐해서.
일본의 몰락한 귀족딸한테 장가 들어가지고 마누라 성을 따라 코즈키가 됐겠다. 이 호로 새끼는 저택을 지어서 책하고 골동으로
3cm 허용 길이 3mm 초과. 대라.
아, 쌤요 설마 있습니다. 학교 끝나자마자 미용실 가가.
아, 또 대라 대라 대라. 아 진짜 왜 컷을 하네. 이거 누가 봐도 이상한데. 아니 무술 감독 정동이세요? 어? 아저씨 뭐야 아저씨. 아 진짜 이해가 안 가요. 왜? 지한 씨랑 같이 내려가지고 그랬나?
아, 이게 불편할까 봐 그러지.
<laughs> 야, 연애 고자냐, 연애 아메바냐, 연애 유쿨레나냐?
뭐, 네 얘기하는 거야? 그나저나 저 김 대표 전화 없지? 그러게 아직 연락이 없다. 빨리 계약해야 되는데. 아니 그러게 그래.
남조선에 넘쳐나는 이따구 짝퉁이 아니라 진짜 백이 프랑스산 루비통 같은 북조선제 삥도 입 없어. 짝퉁으로 너무 오래 사셨어.
아이고, 요 꼬질꼬질한 탈북자식.
야, 스카웃은 당하는 게 아니라 누가 너를 하는 거야.
아이, 뭐 어찌됐든 임마, 나만큼 임마 유능하고 이게 싼 인력이 있나? 야, 근데 그 뭐 파트너 변호사는 뭐 이게 뭐 5대5로 나누는 거야? 뭐야?
준영아, 일단 너 살아있는 거 봐서 나.
그거 말고 은행에 갚을 돈 4,752만 6,222원.
아니 왜 은행에 갚아야 될 돈을 그쪽에다 갚아야 되는 건데?
아니 잠깐만요. 제가 이걸 하나 갖고 왔는데 이게 뭐냐면, 자, <laughs>
아 진짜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지랄. 야, 이 새끼야. 야, 이거 어렸을 때부터 많이 맞아봤지. 핵딱밤 알지? 핵딱밤. 뭐.